여기 보세요. 그냥 얘기를 해봐. 까꿍 까꿍. 아버지 짝짝꿍 해봐. 그냥 짝짝꿍 짝짝꿍. 자, 할아버지 제 건이에요. 우유 먹, 분유 먹고 놀고 있어요. 쪽쪽이 빨고 놀고 있어요. 건이야, 할아버지한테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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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. 건이가 할아버지 얼굴 보여주려고 일어났어요. 일어났어요. 까꿍. <laughs> 까꿍. 젖꼭지 빼고. 자, 이 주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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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거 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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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가. 끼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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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킹. 아이고, 일어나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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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<laughs> 아이고, 끼킹. 짝짝꿍 해봐, 그냥. 짝짝꿍. 자, 건이, 짝짝꿍 해봐. 짝짝꿍, 짝짝꿍. 엄마 앞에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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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짝짝꿍 해봐. 응? 싫어요? 입만, 아이고. <laughs> 웃기만 하는 거야. 응, 우리 건이가 웃기만 해. 와, 우리 건이 잘 있대요. 할아버지한테 얼굴 보여주세요. 아버지, 저는 잘 있어요. 야, 여기 봐, 여기 봐, 봐, 건이. 그냥, 까꿍, 까꿍, 까꿍. 아이고, 그거 무거워. 그거 내리려고. 내리려고. 응, 응.
할머니 가방에 왜 손대는 기요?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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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손대는 기요. 삐용 삐용 삐용. 지갑을 왜 꺼냈어요? 지갑을 왜 꺼내? 동전 들었어 거기. 동전 빼지 마. 그랬지? 할아버지 보내니까. 예, 할머니 봐봐. 까꿍. 그냥 까꿍. 까꿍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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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그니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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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